엄마라는 존재가 원래 걱정이 많지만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들보다 좀 심하셨다. 그 시작은
당뇨라고요? 아니, 아직 중학생인데.
쉽게 말해서 세은이 몸의 면역 시스템이 망가져버리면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생성하지 못하게 돼요.
아마도 내가 중3 올라가는 겨울방학 직전이었던 것 같다.
앞으로 너한테 계속 필요한 거니까 대충 읽지 말고 꼼꼼하게 읽어. 응? 세은아, 너 주사 맞아야지.
꼭 하고 있는데 잔소리 한마디를 더 하고
세은아, 밥 먹어. 어머, 잠깐, 잠깐. 깜빡했다. 몸에 안 좋은 거 알지?
아, 좀!
세은이 이제부터 작곡 봐.
못하게 하는 리스트가 늘어갔다.
세은아, 주사. 주사 맞아야지.
갈게.
주사, 어?
걱정이 늘어나는 만큼 잔소리 강도도 점점 세지기 시작했다.
너 주사 맞았니?
아주 부지런히.
여보세요?
너 주사 맞았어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나도 짜증이 자꾸 늘어났다.
야, 세은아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, 나무려. 먹어. 야, 세은아!
또 왜?
아니, 너 주사 맞았나 싶어서.
엄마, 나랑 같이 안 살아서 어떡해? 나한테 잔소리 못해서. 애가 벌써 2살이야. 나 갈게, 엄마. 자주 올게. 그 약속은 지키기 쉽지 않았다. 독립하고 나서 업무에, 육아에, 다시 집안일. 친정 가는 일이 점점 줄어갔다. 엄마 잔소리도 줄어드는 것 같았지만 그건 기쁜 게 아니었다.
여보세요?
엄마가 전화 걸었잖아.
아유.
무슨 일 있어?
아니, 내가 너한테 뭐 할 말이 있었는데. 아유, 참.
천천히 생각해봐.
생각이 안 나네. 아유, 야, 내가 요즘에 <laughs> 자꾸 깜빡깜빡해.
엄마는 얼마 전부터 기억을 잃어가고 있었다.
엄마의 시간은 뒤죽박죽 섞이더니 결국 멈춰버렸다.
안녕하세요. 박순희입니다.
들어가자.
내 걱정만 하며 살던 엄마는 오히려 이제야 편해 보였다. 엄마, 이것 좀 먹어봐.
야, 세윤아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.
갈게요. 엄마, 나 갈게.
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.
또 올게요. 엄마, 나도 엄마를 영원히 기억할 거야.